안녕하세요. 오늘 DSLR 촬영 기법 니콘 D700 편이고요. 지금 여기 보이는 것이 니콘 D700 바디에 니콘의 전설로 불리는 니콘 AF 60mm f2.8 렌즈를 물린 모습입니다. 오늘 이 조합으로 100원짜리 동전 매크로 촬영을 할 거고요. 자, 지금 니콘 D, 이게 니콘의 전설이라고 불리는 니콘 60마예요. 니콘 D700은 요게 CF 메모리입니다. <laughs> CF 메모리를 모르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아주 옛날 메모리입니다, 이게. 그리고 니콘 D700이 니콘의 최초의 full frame body이고, 이 live view 모드를 지원을 해요. 지원을 하지만 요즘 나오는 그 live view하고는 약간 틀려요. Live view로 보이기는 하는데 셔터를 누르면은 닫혀버려요. 자, 여기 요 버튼을 누르고 여기 live view 모드에 맞춘 겁니다. 맞춘 거고, 이게 live view 모드에 놓고 셔터를 누르면은 액정에 이제 live view가 나타나요. 이렇게 나타나기는 나타나지만 live view 모드에서 무슨 뭐 동영상 기능은 아예 없고 촬영이나 안 돼요. Live view, 그저 초기에 live view 모드의 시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M 모드, 매뉴얼 모드죠. DSLR은 M 모드를 사용하기 위해서 쓴다. 네, 여러 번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M 모드에 놓았고, 자, 지금 접사 촬영을 할 거니까 100원짜리 동전 일단 F 값을 14 정도로 맞췄고요. 셔터 속도를 아주 느리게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요 버튼이 원래는 preview, 심도 preview 버튼인데 이 버튼을 누르면 BKT가 되도록 메뉴에서 그렇게 설정을 했어요. 이 preview 버튼을 누르고 sub command dial을 돌려서 9컷까지 촬영할 수 있어요. 셔터 한번 누르면은 뭐 따발통처럼 따라락 9컷이 촬영되는데 컷수가 너무 많아서 저는 5컷, 5컷으로 조절을 했습니다. 지금은 BKT 모드를 제로, 그러니까 한 컷만 촬영되게 했어요. 일단 밝기를 봐야 되니까 밝기를 맞추고, 그리고 나서 BKT 촬영을 하기 위해서 지금은 한 컷만 촬영하는 겁니다.
자, 한 컷을 촬영해서 밝기를 보고 지워버리고 다시 밝기를 맞추고 셔터 속도로 맞추는 거예요. 다시 한 컷을 촬영해서 밝기가 맞았으니까 이제는 BKT 5컷으로 이제 BKT 9컷까지 촬영할 수 있지만 너무 컷수가 많아서 저는 5컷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리모컨을 켰고요. 자, 이게 리모컨입니다. 이거 리모컨 수신부, 이거는 송신부죠. 셔터를 이렇게 반 누름하면은 지금 AFC 모드로 놨고요. 이렇게 잡혀요. 그래서 셔터를 찰칵 누르면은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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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컷이 촬영이 됩니다. 자, 이거 하나 둘 셋 넷 5컷이 촬영이 됐죠. 자, 포토샵에서 파일, 스크립트, 스택으로 파일 불러오기, 여기서 찾아보기 눌러가지고 5개의 사진을 모두 선택을 하고 확인하면은 여기 소스 이미지 자동 정렬 여기에 체크를 하고 확인, 이렇게 하면 이제 서로 다른 밝기로 촬영된 5장의 사진을 불러오면서 자동으로 정렬을 합니다. 이게 불러왔으면은 요 레이어 팔레트에서 모든 이 레이어를 선택을 하고 편집, 레이어 자동 혼합, 기본값으로 확인. 이렇게 하면 이제 서로 다른 밝기로 촬영된 5장의 사진 중에서 가장 잘 나온 부분으로만 하나의 사진으로 합치는 거예요. 블렌딩 하는 게 블렌딩. 자, 이제 포토샵에서 하나의 사진으로 합쳐졌습니다. 하나의 사진으로 합쳐졌으니까 이건 레이어를 합쳐버리고, 자, 요거를 지금 더 잘 나오게 하기 위해서 Camera Raw Filter, Camera Raw Filter를 적용해서 자동으로 하니까 완전히 그냥 어두워지네요. 어두워지면은 어두운 영역을 약간 밝게, 검정색도 약간 밝게 해주고, 여기서 약간 올려주고 명료도 약간 올려주고, 너무 과도하지 않게 약간만 올려주면은, 자, 이게 이제 일단 저장을 하겠습니다. 저장을 하고, 자, 이게 니콘 D700 바디에 니콘의 전설로 불리는 니콘 60마, 니콘 AF 60mm f2.8 렌즈를 물리고 촬영한 매크로 사진입니다.
자, 이 동전의 기스가 굉장히 많네요. 이거 어제 삼성 NX200 바디에 삼성 AF18 55mm 번들 렌즈에 접사 필터를 끼우고 촬영한 매크로 촬영한 사진 올렸는데요. 확실히 차이가 나죠. 이거는 이제 1대1 등배 접사가 되는 니콘의 전설로 불리는 그 매크로 렌즈입니다. 이게 지금 100원, 이 글씨 하나가 이렇게 크게 보이니까 엄청나죠. 이 동전이 지금 기스가 굉장히 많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DSLR 촬영 기법, 오늘은 니콘 D700. 니콘 D700은 화소는 1210만 화소밖에 안 돼요. 그러나 사진은 요즘 뭐 스마트폰 갤럭시 20 뭐 1억 뭐 몇만 화소 하는데 <laughs> 그런 화소하고는 이렇게 비교하면 안 되고요. 니콘 D700으로 1210만 화소 촬영을 해도 A1까지는 뭐 기가 막히게 나옵니다, 사진이. 전지, 뭐 영화관의 포스터 같은 경우는 그거는 DSLR도 중형 카메라로 이제 촬영을 하거나 영화관의 포스터야 그리는 거죠, 사진이 아니죠. 그러나 하여튼 요 정도만 해도 굉장한 거고요. 어쨌든 니콘 D700 바디에 니콘 AF 60mm f2.8, 니콘의 전설로 불리는 60마 렌즈를 물리고 100원짜리 동전을 촬영하는 과정을 통해서 DSLR 촬영 기법 니콘 D700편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